천구백육십일 년 이후 무려 오십일 년 동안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못하고 있는 짠돌이 토트넘이 우승 청부사 안토니오 콘테 감독과 프리미어리그 팀 중 가장 핫한 팀으로 만들어준 손흥민에 감동받아 막대한 돈을 투자해 다음 시즌 우승을 노린다고 합니다. 우승을 위해 토트넘이 부득이하게 선수들을 방출하고 있는데 해당 선수들이 마지막 인터뷰에서 손흥민 선수를 축구 선수로서 인간으로서 평가한 부분이 영국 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풋볼 런던은 토트넘 최대 주주인 에닉 그룹이 프리미어리그 아시아 선수 기록에는 모두 손흥민 선수의 이름이 있을 정도이며 지난 시즌엔 아시아 선수 최초로 득점왕에 등극해 매일같이 새 역사를 쓰고 있는 손흥민 선수를 이적 시장 소문처럼 포기하는 일은 없을 것이고 손흥민 선수와 호흡이 맞는 선수 영입을 위해 막대한 돈을 투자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영국 매체 더 선은 방출 예정인 윙크스와의 단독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토트넘에서 떠나게 될 것 같은데 아쉬운 점이 있는가라는 질문에 나는 평생을 토트넘과 함께했지만 가장 영광스럽고 나를 성장시켜준 시즌은 올해다. 토트넘은 몇 년 사이에 큰 변화를 여러 번 겪으면서 선수들은 큰 혼란을 겪었다. 그 혼란 속에서 우리를 하나로 뭉치게 해준 사람이 손흥민이다. 소니는 연습이 끝나면 따로 놀던 동료들을 한 명씩 챙기기 시작하더니 어느새 팀 전체가 다 같이 놀게 만들었다. 실제로 나처럼 유스에서 올라온 젊은 선수들을 그 누구보다 챙겨 팀 전체의 협동심을 끌어올린 훌륭한 선수다. 프리킥 성공률에 대해 고민하고 있던 나에게 소니는 자신의 프리킥을 평가해달라고 하더니 자신은 잘 되지 않는다며 훌륭한 동료들이 슈팅을 시도할 수 있게 찬다면서 나를 격려해줬는데 기분 나쁘지 않으면서 훌륭한 조언을 해준 소니는 나에게 최고의 선생님이었다. 손흥민 선수의 인성에 대해서는 콘테 감독이 사 일 영상을 통해 한 번 더 언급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손흥민의 인간적인 면을 모른다고 생각한다. 항상 웃는 얼굴을 하고 있는 긍정적인 사람이며 토트넘에서 중요한 선수다. 팀을 하나로 뭉치게 만드는 힘을 가진 손흥민 같은 선수를 보유하는 것은 모든 감독의 꿈일 것이다. 실제로 세계적인 명장 퍼거슨 감독 역시 유튜브에 출연해 토트넘에서 지도해보고 싶은 선수를 묻는 질문에 손흥민 선수를 뽑으면서 그는 현 시대에 가장 저평가된 선수이자 잠재력이 큰 선수라고 말했습니다. 다음으로 방출 명단에 오른 스티븐 베르바인은 스카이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소니는 나에게 팬의 소중함을 알려준 선수이자 스타의 자세를 알려준 선수다. 그는 이미 많은 곳에서 많은 감독들이 세계 최고의 선수로 인정하고 있는데 소니 자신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다. 믿을 수 있는가? 세계 최고의 선수가 가장 일찍 나오고 가장 늦게까지 연습을 하고 다른 동료까지 챙긴다. 소니는 자신을 보기 위해 울면서 경기장에 들어온 아이를 위해 유니폼을 벗어주면서 얘기를 나눠주기도 했고 몸이 불편해 수술받은 어린 팬을 위해 세레머니를 해주거나 무수한 어린 팬들에게 한없이 착한 선수가 되는 모습을 보고 많은 것을 배웠다.
소니와 조금이라도 더 같은 팀에서 뛰고 싶다. 전 토트넘 감독이었던 무리뉴 역시 소니 같은 축구선수는 없다. 겸손하면서 사교적인 태도를 갖고 있다. 이미 월드 클래스의 실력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겸손한 태도를 보이는 손흥민을 미디어와 축구 관계자들이 저평가하고 있다. 손흥민이 너무 프로페셔널해서 그를 싫어하는 것인가, 사건 사고라도 쳐야 하나라고 말할 정도였다. 마지막으로 조 로든은 풋볼 런던과의 인터뷰에서 소니처럼 프로페셔널한 선수는 찾아보기 힘들다. 나는 소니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그러지 못할 것 같아서 안타깝다. 소니는 경기장 안에서는 승리를 위해 엄청난 활동량과 동료들에게 에너지를 주는 존재이면서 무서운 존재다. 하지만 그는 득점왕이라는 개인의 타이틀보다 팀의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얻고 싶어하는 모습이 우리 팀 모두가 그의 득점왕을 챙겨주려고 엄청난 노력을 했다. 개인의 성적이 곧 몸값이 되는 시장에서 팀을 위해 희생하는 선수는 전 세계에서 소니뿐일 것이다. 실력뿐만 아니라 팬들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소니를 안 좋아할 수 있는가. 소니를 중심으로 토트넘이 뭉치니깐 가능했던 성적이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를 인정하는데 베스트 십일에 제외하는 인간들은 누구인가. 나는 소니 때문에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 음식을 먹고 있다.